오늘 이야기는 사십 대 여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타깝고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과연 어떤 사연일지 이야기로 만나보겠습니다. 때는 이 년 전 시장에서 장사를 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현재는 가게를 이전하게 되었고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던 가게는 아직도 그 자리에 존재하기에 지역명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사십 대 주부이고 시장에서 오 년째 반찬 가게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 가게 옆으로는 과일 가게와 채소를 파는 곳이 있었고 맞은편에는 꽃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꽃집 사장님은 나이가 진득하게 드신 여성분이었죠. 항상 웃는 얼굴에 인상도 좋아서 제가 언니라고 부르면서 지냈던 분입니다. 꽃집 언니는 가게 말고도 시장 근처에 작은 건물 하나를 가지고 있었는데 고시원처럼 생긴 삼 층짜리 건물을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건물주라고 엄청 부유하거나 그런 편은 아니었고 알뜰하게 생활하는 그런 분이었죠. 저와 아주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던지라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남편과 일찍 사별하고 혼자 지내는 걸로 소문이 돌았습니다. 꽃집 언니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었죠. 그날 아홉 시쯤 가게 정리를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청소를 하고 있는데 맞은편 꽃집에서 말소리가 들리더군요. 무슨 일인가 싶어서 한번 쳐다봤더니 꽃집 앞에 허름한 옷을 입은 남자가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꽃집 언니와 이야기를 하더군요. 한참 무슨 대화를 나누더니 그 남자는 사라졌고 저는 가게 문을 닫고 나서 꽃집 언니에게 물어봤습니다.
언니, 그 남자 누구야?
언니가 이야기를 하는데 대단하면서도 걱정이 좀 되더군요. 시장 근처 노숙인들이 꽤 있었는데 잘 곳이 없다고 해서 언니가 관리하고 있는 고시원에 묵게 해달라고 찾아온 거였답니다. 그리고 먼저 들어간다며 인사하고 집으로 갔죠.
그날 이후로 꽃집 앞에 노숙인으로 보이는 남자들이 자주 찾아오더군요. 자세히 보지 못했지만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서 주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노숙인들이 불쌍하다며 가게로 찾아오면 만 원씩 손에 쥐어줬다고 하더군요. 좋은 일을 하는 건 맞지만 너무 자주 찾아오니까 시장에 오던 단골 손님들이 불편해하는 눈치였습니다. 노숙인들이 꽃집 가게 앞에 앉아있거나 가게 앞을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쳐다보며 있으니까 지나가는 손님들이 놀랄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다 뭔가 섬뜩한 느낌을 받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꽃집에 찾아오던 노숙인 중 유독 눈에 띄는 남자가 한 명 있었는데 눈빛부터 남달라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다른 노숙인들은 남들에게 피해가지 않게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반면 그 남자는 지나가는 사람들과 눈이 마주치면 욕을 하는 등 공격적인 모습이 보이더군요. 한 번은 저희 반찬가게 앞까지 와서 욕을 하고 갔던 일도 있었습니다. 이유는 손님이 쳐다봐서 그랬다던데 하여튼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죠. 섬뜩한 느낌을 받은 건 그 남자의 행동이었습니다. 꽃집 문 앞에는 화분으로 장식을 해두곤 했었는데 그 화분을 발로 걷어차면서 행패를 부리더군요. 아무도 말릴 수 없을 정도였고 결국 경찰이 와서 그 남자를 데리고 갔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날 밤 가게 문을 닫고 언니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면서 물었고 언니는 힘겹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낮에 찾아왔던 그 남자가 언니가 관리하는 건물을 자기가 관리하면 안 되냐고 했답니다. 꽃집 언니는 그건 안 된다며 그 남자에게 딱 잘라서 이야기했고 화가 난 그 남자는 꽃집 앞에서 난동을 부린 거였죠. 그날 이후로 언니는 가게 문을 닫고 일주일 정도 쉬었습니다. 쉬는 동안에도 노숙인들이 찾아왔다가 돌아가곤 했죠. 그런데 그때 꽃집 앞에서 난동을 피웠던 그 남자가 찾아온 겁니다. 저희 가게 바로 옆 채소 가게 아저씨가 있었는데 꽃집 언니 사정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거든요. 아저씨는 그 남자에게 다가가서 아저씨, 양심이 좀 있어야지. 꽃집 아주머니가 도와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당신이 난동을 부리는 바람에 가게 문도 못 열고 있는 거 알아? 꽃집 아주머니가 당신 두 번 다시 보기 싫다고 하니까 가게 찾아오지 마.
그랬더니 그 남자는 채소 가게 아저씨를 무섭게 노려보다가 반대편으로 가더군요. 그리고 다음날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꽃집 언니가 관리하는 고시원 건물에서 꽃집 언니가 사망한 상태로 발견되었던 거였죠. 전선에 목이 졸려 숨졌다고 들었습니다. 범인은 꽃집 앞에서 난동을 부린 남자였습니다. 그 남자는 본인 말고 다른 노숙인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게 마음에 안 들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건물 관리 일을 넘겨받으려고 했지만 꽃집 언니가 거절해서 앙심을 품었다고 했죠. 그러다가 살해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채소가게 아저씨 이야기를 듣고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 노숙인 남자는 꽃집 언니를 찾아가 욕설을 내뱉었고 꽃집 언니가 그만하고 돌아가라고 했더니 자신을 무시하는 것 같아서 폭행을 한 뒤 범행을 저질렀다고 하더군요. 그 노숙인은 폭행 사건으로 인해서 집행유예 중이었고 집행유예 기간 중 범행을 저질렀지만 반성을 하는 태도를 보여서 징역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다고 했습니다. 재판부는 사전에 범행을 계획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죽였는데 고작 십오 년이라니까 화가 나더군요. 결국 이 심에서 형량이 너무 가볍다고 판단해 일 심보다 무거운 징역 십팔 년을 선고했다고 들었습니다. 그 사건으로 가게 이전을 하고 현재는 다른 시장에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가끔씩 언니 얼굴이 떠오릅니다. 욕심 없이 정말 선하게 살았던 언니가 하루아침에 끔찍한 일을 당해서 충격이 가시질 않습니다. 하늘나라에서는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